나 이거 한번 해볼래. 되겠니? 됐네. 이게 뭐 점프점프해서 순환덱을 견제한다고 하더니 <laughs> 별 달라진 것도 없는 듯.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써볼 덱은 현재 굉장히 높은 픽률과 승률을 가져가고 있는 자해 고드릴 덱인데, 지금 소스에 보면은 통나무, 대포, 파스, 해골 이렇게 네 가지 카드를 이용해서 순환도 빨리 돌릴 수 있으면서 거기다가 자이언트 해골이랑 아처퀸으로 수비 라인을 잘 잡은 다음에 고드릴 역공각을 굉장히 매섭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덱입니다. 굉장히 요즘에 핫한 메타 덱이라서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고요. 시즌 초에 한번 이 덱으로 점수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파스 던져주고 천천히 스타트. 바로 앞라인에서 지켜주면서 막아주고, 여긴 안 막아도 되죠? 대기. 자이언트 빼주자. 일단 렘라가 빠졌으니까 안쪽에 천천히 들어가 봅시다. 메렘? 설마 또 메렘이니? 맞자마자 바로 아처퀸. 번개일 수도 있는데 일단 써주고 번개. 그럼 바로 통나무까지. 아쉽. 바바통 있고 배드 도둑. 메렘이겠죠? 파스를 보내줄까? 페렘이랑 메렘 소스가 차이가 있잖아. 근데 그게 뭐였는지 막 정확히 기억이 나진 않는다. 일스가 있고 없고 뭐 그런 차이였던 것 같은데. 메렘에는 일스가 없고 페렘에는 일스가 있고 뭐 이런 차이였나? 그런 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잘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번개가 있다는 건 알고 있잖아. 그건 생각을 해줘야지. 아닌가? 메렘에 일스 있다. 그럼 메렘에 일스가 있었나? 더 무슨 차이가 있었는데 나 기억이 잘 안 남. 메렘 페렘 둘 다 번개였을걸? 해골병사 예측 잘했죠 이거? 어? 근데 맞는다고? 해골병사 잘 썼는데 진짜 이거 예측 엄청 잘한 건데 그냥 맞아버렸네? 아씨, 예측하고 맞는 건 좀 서운한데? <laughs> 예측을 예측당한 기분이잖아.
되게 잘한 예측이라 생각했는데 이게 이렇게 꼬여버리네. 이러면 렘라 뛰고 싶을 거거든요. 공격각 아니니까 쉽시다. 이거 터지겠는데? 파볼. 대기. 이러면은 오른쪽으로 찌르면서 엘릭서 빼주고 왼쪽 안 맞는다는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왼쪽으로 이렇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자이언트 해골은 빼줘야겠다. 순환 돌리면서 어차피 쉽게 맞기에는 아처퀸은 무조건 번개를 맞는단 말이야. 계속 생각을 해보자. 어떻게 하면 쉬울지. Fireball 맞고 대기. 바로 fireball까지. 한 번 더. 지금 971 끝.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페렘이었는데 아까 메렘도 만났는데 이번엔 페렘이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아처퀸이 번개 저격을 계속 당해야 되다 보니까 앞쪽으로 빼주려고 하면은 도둑에 계속 노출이 되고, 아니면 앞라인에 예측을 뭐 배드나 뭐 다양하게 저격이 너무 쉽게 되고, 그걸 지켜주려고 하더라도 그게 또 아닌 경우에 또 이렇게 해야 되니까 수싸움을 진짜 많이 해줘야 됐는데 진짜 상대가 못하는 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주고받고가 쉽지 않았고, 왜냐면 제가 이 덱 숙련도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예측을 많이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좀 좋은 모습을 많이 못 보여드린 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페렘 상대로도 이런 식으로 잡아줄 수 있다는 거, 지금 덱들이 확실히 메타가 변하고 있다는 게 많이 느껴지는 오늘 랭게임이었네요. 물론 아닐지도. 골드나이트?
옆으로 어그로 끌어놓고 대기, 폭탄병. 일자덱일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저거는 건드리지 말고 이렇게 천천히, 굉장히 천천히 플레이를 해주면 되겠죠. 일단 지진인 거 알았어요. 너프 먹은 일자 계속 나와요. 그리고 지금 폭탄병이 안 돌았으니까 뒤로 좀 보내주면서 이 덱을 볼 수 있으면 봅시다. 감전놀이 이런 골나 나오나요? 대기. 천천히 가자. fireball은 바로 안 던질게요. Fireball. 일단 상대는 좀 변형 덱이죠. 흔히 알고 있는 일자 덱은 아니에요. 엘정을 쓰고 지진을 쓰고 이러면 토네이도도 소용없고 지금 그리고 파스까지 던질게요. 감전돌이로 수비했던 거 봤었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여기 잘랐고 데미지 들어가죠. 지금 통나무까지 이거 넣고 바로 찌를게요. 이번 턴에 끝낼 수 있으면 끝내겠다는 느낌으로 들어가는 건데 뒷라인 fireball은 대기해야 돼요. 이쪽까지만. 킹타워 열리는 건 뭐 어쩔 수 없고 fireball 공격에 쓸게요. 다시 한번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대기. 지진 빠지나요? 지진이면 고드릴로 한번 버텨야겠죠? 야, 반세광덱을 진짜 까다롭게도 쓰는 유저였네요. 너무 빡세네요, 그죠?
어우, 빡세다. 세상에 제일 빡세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어그로 끌고 옆으로 치우고 안쪽으로 대포까지 스킬 써서 어그로 빼줄게요. 저기 대기. 파스 던지고 순환 돌리는 것보다 통나무 던지고 그 다음에 고드를 앞으로 보내주고 아충이 써줄게요. 그럼 fireball 써주면은 마무리 되겠죠? 끝. 여기까지. 어우, 진짜 까다로우네. 일단은 파보를 L정에 던지거나 감전돌이에 던지거나 수비한 폭탄명에 던지거나 너무 선택지가 많은 덱이라 진짜 까다롭고 거기다 반사형까지 있었어요. 그래서 수비 라인에서 순환을 진짜 빨리 돌려서 안쪽으로 모아놓고 고대를 대포 활용하고 지진 빠졌을 때 순차적으로 쓰는 거 엄청 중요했는데 반사경 때문에 또 나오니까 또 순환 돌려서 또 쓰고. 어쨌든 일자덱이 지금 너프 먹고 아직 메타가 자리를 안 잡아서 그런지 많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타가 자리 잡기 전까지는 일자도 항상 대비해 주셔야 된다는 거. 어쨌든 good. 아파용. 앞에 거 맞고 해골. 그리고 톤에 없는 덱이니까 바로 한번 살짝쿵. 오케이 해놓고 대기. 앞으로 보내야겠죠? 스펠 유도 덱이니까 광골통이잖아요. 해주면 딱 날아오는 타이밍에 파볼까지. 그럼 나오는 거 매골통. 매골통의 부활이라 이건가? 오케이. 나 이거 한번 해볼래. 되겠니? 됐네. 이게 뭐 점프점프해서 순환deck을 견제한다고 하더니 <laughs> 뭐 별 달라진 것도 없는 듯? 달라진 게 있긴 있겠지만 잘 열리는데? 그냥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뭐 썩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fireball knockback은 좀 크긴 하던데 뭐 그냥 그 정도지 않을까. 오, 눈덩이 타이밍 보소. 덩이덩이 눈. 세상에 점프! 아파요 선생님. 너무 세게 때리신다. 이 정도면 진짜 깡패라고 봐도 무방. 너무 아파요 진짜. 세게 때리는 거 아닌감? 뒤로 던져줄게요. 매나 나올래? 아, 근데 폭탄명이 먼저 맞는 건 내 계획이 없었는데 일로 냈네? 오히려 좋아? 뭐야? 아, 그래요? 오케이, 확인. <laughs> 뒤에 고갱으로 막으려 했구나. 오히려 좋아요. 감사합니다.
앞에 내주면서 들어가 보자구. 해주고 fireball. 참을 수 없는 fireball 써준 다음에 잡아주고. 아, 대시를 못한 건 너무너무 많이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괜찮다는 마인드로 갑시다. 뭐 통나무까지는 굴려야겠다만 그래도 뒤에는 창고물리 한 마리가 때리는 건 너무 기분이 나쁘긴 해. 정말 정말 나쁘긴 한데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매나 못 나오는 턴 아니니? 나올 수 있는 턴이네. 백카운팅을 잘못한 자의 개손해보기 컨텐츠. 백카운팅 잘못하면 맞아야지. 점프. 뒤에 딱 썰어버리면서 또 들어갈 때 또 어떻게 막아야 되지 하고 고민하고 있을 상대를 위해 보내주면서 대기. 또 매나가 나올 것 같으니 대기. 기다려줘. 그렇지. 매나가 이상한 위치에 나와줘 버리잖아. 상대가 당황을 해버린 것이지. 뭐 좋아 좋아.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지. 통나무 굉장히 아프다고 볼 수 있지. 야! 야, 그걸 바로 뛰네. 야, 진짜 빨라지긴 했네. 너 정말이지 아주 굉장히 빨라지긴 했구나. 어? 너 무서운 아이가 돼버렸어. 옛날엔 그러지 않았다 이 말이야. 어? 굉장히 무서운 아이가 됐어요 이 친구 이거. 매나야, 너 이거 진짜 아주 대시 속도가, 점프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구나. 야, 이 자식 이거 아주 무서운 녀석이구만. 오케이, 알았어. 무서운 녀석입니다. 일단 알고 있겠습니다. 매나 녀석 다음에 만났을 때는 더 세게 혼내주겠습니다. 확인했어.